마지막 날 아침,
안녕하세요.
서로에게 전하는 안부 인사.
Then we think, oh, he didn't withdraw. I just took picture.
그러나 오늘의 레이스를 위해 분주하게 준비하는 선수들. 우승팀을 가려낼 대망의 그 마지막 날.
예, 예. 오늘은 저희가 어제까지 그 승부는 이미 결정 져놓은 상태라 트레이닝 겸 다른 크루들 포지션 바꿔가면서
오알씨 원 비키라 팀은 이미 이틀날에 우승을 확정지어 놓은 상태에서
그 이 등이랑 한 두 포인트 차이로 앞서고 있는데 이제 좀 더 push해서.
다른 종목의 팀들은 우승을 향한 전략은 더욱 치밀해지고
Weather is totally different from day by day, and uh, every time we have to do our best to to finish the race.
강한 상대팀들을 상대하기 위해 최선을.
또 더구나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아쉬움 없이 또 참가하고 좋은 성적 내고 싶습니다.
우승권에 멀어진 팀들도 아쉬움 없는 경기를 다짐합니다. 지난 이틀의 성적을 뒤집을 오늘의 경기. 역전의 레이스를 위해 지금 출항합니다. 오늘의 오알씨 원 투 코스는 첫째 날과 같은 학익진 코스이며 제이이십사는 거북선 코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십오 회 모든 경기가 끝이 나고 선수들의 표정에는 기쁨과 아쉬움이 공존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며 모두 내년을 기약합니다.
이순신컵의 마무리를 알리는 시상식이 시작이 되고 제이십사 종목은 벽란도 팀이, 오알씨 투 종목은 사우슨 브리즈 쓰리 팀이, 오알씨 원은 비키라 팀이 우승을 차지하였고 비키라 팀은 올해도 이순신컵을 차지하며 오 연패를 하였습니다. 제십오 회 이순신장군배 국제요트대회 최종 결과를 마지막으로 보내드리며 내년 십육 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